안녕하세요. 영감 수집가 필수적인 윤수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일자와 시간은 말이죠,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일 목요일 오후 열한 시 이십삼 분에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
오, 이사.
이 영상을 촬영한 이유는 말이죠, 너무나 예쁜 역캐릭터들과 그 예쁜 역캐릭터들의 이 승부몬트를 볼 수 있는 갓게임 명조 이 음림이라는 친구가 새로 나왔습니다. 음, 굉장히 예쁜 친구인데 뽑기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뽑기를 저희 뽑기 언제나 도와주시는 저의 직장 동료 뽑기왕 폭렬 가핑거님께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왼쪽에 폭렬 가핑거님 옆에 계십니다.
카페고.
이번 건도 깔끔하게 처리하고 와야겠지?
저한테 이 게임을 소개하신 분이 이제 가핑거님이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. 그리고 혹시 뽑으셨습니까, 음림?
아, 당연하죠.
한번 보여주십시오. 오, 오, 네.
네, 네. 천장을 쳤는데 천장에서 두 개가 떠가지고 보시다시피 일돌.
오, 이쁘다. 일로, 어, 그럼 뭐 현질 안 하고 지금 캐릭터들 뭐 뭐 있는 겁니까?
네.
오, 이 친구도, 오, 오, 귀염까지, 귀염을 통하네요, 진짜.
카카로, 기염, 감심.
오, 아니 뭐 다 있네, 그러면. 그러면 저는 이제 이거를 생방송 때 이거 별로 안 해가지고 저 이제 뽑기를 몇 번 할 수 있는 겁니까?
반, 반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이 삼십이 십 회 뽑기 한 번 아닙니까?
열 개, 열 개 한 번, 십 회 뽑기.
그러면은 세 번 할 수 있는 거고, 십 회 뽑기.
네.
이 천팔십팔, 이건 십 회 뽑기 한 번인 거야?
네.
그럼 총 십 회 뽑기 네 번 할 수 있는 겁니까?
네.
이거는 천장이 몇 번입니까?
팔십.
팔십? 어.
팔십인데 거기서 오성이 떴는데 오성이 만약에 딴 거가 떴다.
응.
그럼 바로 스택 초기화.
아, 아, 그런 시스템으로?
근데 다음 팔십 번 뽑으면 그 다음 오성은 무조건 이게 뜨는 거죠.
아. 아, 시스템이. 오케이, 아무튼 각설하고 사십 번 할 수 있다는데 가핑거님께 뽑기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음란, 음란한 친구, 아니, 아니, 이 음림 과연 나올지. 가핑거의 행운이 명조에게도 통할지.
なら勝負。
가핑거님 뽑기를 눌러주세요. 뜬뜬뜬뜬
俺のこの手が真っ赤に燃える。勝利をつかめと轟き叫ぶ。爆熱
뜬뜬뜬. 이게, 이게 황금색이 나와야 좋은 거죠?
네, 황금색이 나와야 오성인데.
무기만 나왔네. 다시 두 번째. 네 번 안에 나올지.
爆熱コトフィガ
어? 어? 나온 거야? 두 번 안에? 어, 지금, 지금, 지금!
음림? 음림? 날목 날목.
ー伊藤エンド。
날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? 날 보고 그렇게 놀란 거야?
오! 어, 정말 놀랐습니다. 가핑고, 가핑고,
아, 오후 상담 시간이 왔네. 이번에는 무슨 이야기를 할까?
가, 어? 어?
도기까지.
오후 상담 시간이 왔네.
아, 이 친구가 저랑 궁합이 좀 잘, 잘 맞나 봅니다.
무슨 이야기를?
가핑고, 가핑고, 오! 그 다음에 이 무기도 뽑아야 되는 거예요?
네.
오케이, 무기도 한번 갑시다. 이것도 안 나올 수가 있는 거야?
그쵸? 근데 일단 무기는
이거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거예요, 근데? 무기를? 있으면 좋은 거 아니면 얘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거야, 이게? 그 스타레일처럼 뭐, 뭐지?
그건 저도 모릅니다.
광추 이런 것처럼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거야?
응. 그렇지 않겠습니까?
아무튼 한번 갑시다. 이거는 몇 번 할 수 있는 거예요?
이건 딱 한 번밖에 못 하는데요?
한 번밖에?
이거 수정 써가지고. 아니면 이거 상점 가서 바꾸십니까?
음. 뭐 바꿉니까?
바다 교환소라고 윤수 아까 암견했던 거 이걸로 해가지고 이걸로 바꾸시죠?
어, 바꾸, 뭐 한번 바꿔봅시다.
어.
어, 많아가지고 이런 게. 그럼 이제 몇 번 뽑을 수 있는 거야?
어, 그리고 이것도 바꾸고.
뭘 되게 많이 줬었네?
어, 이제 없네.
음. 그러면은 이제 몇 번 뽑을 수 있는 거예요?
이것도 바꿉니까?
이게 뭔데요?
이것도 재화인데.
아무튼 갑시다. 음.
오케이.
다 바꾼 거죠?
응.
오, 갚인 거. 갚인 거.
무기 이것도 금빛 씨.
아, 아, 보라색은 안 좋은 겁니까?
어.
어. 그럼 이거는 다 끝난 거 아닙니까? 십구였는데? 어? 뭐야? 뭐 캐릭터가 나온 거예요?
오. 네.
오, 캐릭터도 나오는 거였어요?
응.
무기인데? 이제 끝난 거 아니야? 아, 한 번 나, 한 번?
한번 더
아, 아, 근데, 아, 무기는 안 나오나 보다.
알겠습니다. 근데 저도 아직 무기도 없기 때문에
근데 뭐 열심히, 뭐 남은 기간 동안 피오 기간이 좀 길더라고, 이게.
네.
우마무스메처럼 뭐 일주일도 아니고. 열심히 하면 뭐 무기 정도 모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할 수 있습니다.
어, 아무튼, 어, 갚인 거, 오.
너무 탐하면 한순간에 망하기 마련이지.
오, 갚인 거 감사합니다. 갚인 거는 어디서든 갚인 거다. 갚인 거, 갚인 거, 갚인 거. <laughs>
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너와 자주 만나게 되는 것 같아.